좀 더 잘할 수가 있는데 어머 손이 얼어가지고 자꾸 저거 열차가 자꾸 빠지라 그래. 어떻게 보기 괜찮으세요? 아, 그래요. 그래서 있잖아, 나 들어가기 전에 노래 하나만 하고 들어갈 거니까 노래 하나만 줘. 네. 어? 네가 줘라. 저라고. <laughs> 그래, 그러면 우리 엄마들 두 분을 위해서 내가 노래 하나 불러드리고 내가 들어갈게요. 응? 응? 여자 일생. 예. 아, 우리 엄마가 그 노래 좋아하셔요? 그죠? 신나게 불러드릴까? 우울하게 불러드릴까? 아, 이왕이면 신나게. 아, 울어버린 게. <laughs> 울어버린 게. 예, 그래. 예. 자, 여자 일생. 일단은 그거 디스코 말고 있잖아. 원음으로 주는데 1절에는 그냥 원음으로 가고 2절에는 내가 디스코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자, 전국에 계시는 우리 엄마들을 위해서 여자 일생 노래 한 곡 기울여드리겠습니다. 차렷 경례. 우리 아방 회원분들한테도 인사. 참을 수가 없도록 내 가슴이 아파도 여자 여자이기 때문에 말 한마디 못하고 헤아릴 수 없는 서름 혼자 지닌 채 고달픈 인생길은 허덕이면서 아참하여 한다기에 눈물로 보냅니다. 자의 인생. 아무래도 우리 여성분들 하시고, 그래도 자식이 잘해주지만 그래도 신랑 각시가 최고랍니다. 예, 그래서 아무튼 그럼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세요. 견딜 수가 없도록 외로워도 슬퍼도 여자이기 때문에 참아야만 한다고 내 스스로 내 마음을 달래어가네. 이 달리는 인생길은 저녁이면서 눈물로 보냅니다. 자게 인생. 응? 허리 보내요. 응, 아급배에다가 담아드려. 예, 그거 이모 사용할 때, 예, 허리 보호대. 어머 세상에, 아까 사할 때는 안 팔리더니. <laughs> 이거 맨살로 차면 안 되고요. 얇은 옷 위에다가 자시면 정말 좋아요. 예, 예, 요렇게. 예, 우리 지금 우리 봉산품한테 찾는데 진짜 좋습니다. 나 노래 하나 더 줘라. 아우, 감사합니다. 예, 가시게요. 그래요. 아무쪼록 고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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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예, 나 노래 하나 더 줘라. 태클을 걸지 마나. 아까 이력서 하나 할까? 아니, 내장서 그거 말고. 응? 이력서? 어? 이력서 하나 할까? 응. 응. 지금 이 분위기 봐야 아버지 신나게 신나게 노래하게 생겼는 거. <laughs> 그래, 그럼 우리 아버지 신나는 거 어떤 노래? 응.
김상희의 즐거운 아리랑. 그거 신나잖아.
진성 씨의 즐거운.
아이, 김상희.
우리 엄마 집구석에 간다더니 아버지 안 가네. <laughs> 못 가겠어요? 아, 보릿고개 하나. 아, 그래요. 아, 그래요. 그래요. 보릿고개 하나 할게요. 아, 아. 우리 엄마 내가 좋아하는 메이크 잠바 입었네. 예. 가자. 준비했으면은 가봅시다. 예. 보릿고개.
아야 이분야나 배도질라 가슴 시린 우리 고객에 주림 해장 꽃물 한 바가지 배채우시던 그 세월을 어찌 사셨소. 뒤에 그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 갈 때 어머니 저를 잊고 살았던 하나로 우리 불길이 꺾어불던 슬픈 곡조는 어머님의 한숨이었어. 아야 잊으리나 새도질라 가슴 시린 우리 고객에 주림 해장 꽃물 한 바가지 배채우시던 그 세월을 어찌 사셨소. 저 위에 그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 갈 때 어머니 저를 잊고 살았던 하나로 우리 불길이 꺾어불던 슬픈 곡조는 어머님의 한숨이었어. 불길이 꺾어불던 슬픈 곡조는 어머님의 곡이었어.
진짜 나도 어쩔 때는 깜짝깜짝 놀래요. 어쩜 이렇게 아담한 최고의 노래 잘하지, 얼굴 이쁘지, 몸매 잘 빠지지, 장사 잘하지, 밤에 짝짓기도 겁나게 잘하지.
아니 무엇이요?
<laughs> 응?
무엇이요? 무엇이요?
응? 응? 응.
무엇이요? 아니 무엇이요?
<laughs> 아이고, 내가 사실 키는 쬐깐해도 내 음반이 있습니다. 제 음반 저거 뒤에 팔고 있는데, 여기는 CD 하나 팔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저거는 내 음반은 두 개 들었는데 10,000원뿐이 하나입니다. 노래 하나 더 할까? 앵콜은 안 나왔지만은 응? 하나 더 할까? 예? 그 집 앞이요? 우리 삼촌 그 노래 좋아해요? 그 집 앞 하는 거 보니까는 우리 각설이들 많이 좋아하구나. <laughs> 예, 그러면은 그 집 앞 하나 할게요 하는데, 요거 혹시 요거 제 CD입니다. 원래 두 개 들어있는 거 10,000원에 파는데 들어보시고 이제 집에 가시기 전에 이왕이면은 10,000원이 크면 큰 돈이고 작으면 작은 돈인데, 사실 뭐 칫솔, 비누, 허리 보호대 많이 있기도 하지만 내 음반을 많이 팔아야 저만의 특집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옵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직접 부른 저의 음반입니다. 그러면은 그 집 앞 하나 주세요. 그 집 앞. 그 집 앞. 응? 네가 들고 있는다고? 응. 차라리 대가리에 10,000원 있으니까 그거 10,000원 주고 나한테 사라. 응. 그렇지. 응. 응. 응? 어머 세상에. 어머 세상에. <laughs> 응. 응, 잔돈. 아, 내가 응. 예, 두 개 들어있어요. 예, 예, 내가 직접 부른 내 음반이니까 내가 내 티 빠진 데서 꼽을게. 아이고 세상에. 고맙습니다. 뭐 나온 김에 나 한 번만 안아주고 가시오. 고맙습니다. 나 노래 하나 그럼 더 하자야. 그 집 앞 하나 더 하자. 하나도 안 나갈 줄 알았는데. 응. 자, 그 집 앞. 이준서 씨의 그 집 앞. 응, 응, 에헤. 응, 응. 오라버니 이 노래 듣고 잘하거들랑 CD 하나만 팔아줘요. 알겠죠? 어? 돈 없어? 돈 없으면은 뭐 차고 있는 팔찌 목걸이 그런 것도 받을 수가 있어. 일대 다시. 응, 농담이에요. 해, 해. 별빛으로 다가오는 내 작은 모습에 창거리로 왔네 그 집안 고지 내 창가에 슬픔만 밀려와 혼자 몰래 울고 가네 그 집안. 오라버니 고마워요. 꽃잎으로 새겨버린 그리운 이름을 부르다가 찾아왔네 그 집안. 대답 없는 내 차, 아, 등구름을 크게 따라 있잖아. 와 눈물 지며 돌아서네 그 집안. 고맙습니다. 이제 다시는 너를 생각 말아야지. 돌아올 수 없는 지나간 시간인 걸. 이제 다시는 울지도 말아야지. 어차피 잊어야 할 슬픈 기억인 걸. 그지만 난 아직 떠날 순 없어. 그지만 난 너를 지울 순 없어. 그지만 난 아직 떠날 순 없어. 이 눈물 속에 서성이네 그지만. 고맙습니다. 여기 CD. 아야. 이제 다시는 너를 생각 말아야지. 돌아올 수 없는 지나간 시간인 걸. 이제 다시는 울지도 말아야지. 어차피 잊어야 할 슬픈 기억인 걸. 그지만 난 아직 떠날 순 없어. 그지만 난 너를 지울 순 없어. 그지만 난 아직 떠날 순 없어. 이 눈물 속에 서성이네.
아, 예. 고맙습니다. 예. 우리 아무쪼록 우리 삼진관광 우리 삼촌들 정말로 감사합니다. 고맙고요. 또 가시는 길 안전하게 가시고 또 오늘 남은 시간 행복한 시간, 의미 있는 시간 보내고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검은 머리 하늘에 닿는 어잘난 사람아, 이 넓은 땅이 보이지 않더냐. 검은 머리 땅을 밟는 하늘한 사람아, 저 구름 아래 보이지 않더냐. 있다고 잘났고 없다고 못나도 돌아갈 길 빈손인 걸. 호탕하게 없이 웃겨도 우라차차 새벽을 넘기며 구름처럼 흘러는 가게다. 검은 머리 하늘에 닿는 아잘난 사람아, 이 넓은 땅이 보이지 않더냐. 검은 머리 땅을 밟는 하늘한 사람아, 저 구름 아래 보이지 않더냐. 고맙습니다. 있다고 잘났고 없다고 못나도 돌아갈 길 빈손인 고상하게 울음이 웃어서 우라차차 세월을 넘기며 구름처럼 흘러가게나. 좋다고 잔다. 아직도 안 갔어. 꼭 자고 본다. 돌아갈 때 손이 고상하게 울음이 웃어서 우라차차 세월을 넘기며 구름처럼 흘러가게나. 아, 뭐야? 님이죠. 이거 멜로디 아까 만들어봐. 이 노래가 어렵더라고. 님이 좋아 꽃이 좋아 꽃보다 님이 좋지. 저 하늘에 구름 흘러가면 님의 향기 그리워져요. 돌아와줘요 지금 당신 없이 살 수가 없어요. 꽃구름 그림자에 맺은 그 사랑 지금 어디로 가나. 아, 조심히 가세요. 우리 상대관광. 아, 님이 좋아 꽃이 좋아 꽃보다 님이 좋지. 저 하늘에 구름이 흘러가면 님의 향기 그리워져요. 떠나줘요 용서해줄게. 당신 없이는 살 수가 없어. 구름 그림자에 맺은 그 사랑 지금은 어디로 가나, 지금은 어디로 가나. 아이고, 어? 개시조개? 개시조개가? 개시조개 아니라잖아. 후레지아님이 20개 쌌어? 그럼 나 저거 한번 할까? 3호. 응? 3호. 3호 하나 주고, 요거 하나 하고, 우리도 이제 봐서 이제 퇴근하자. 우리가 무슨 고급 공무원이야. 뭐 갖다 드릴까요? 차에 사람이 있는 것 같은데. 아, 이게 그랬어? 응, 응. <laughs> 3호 하나 봅시다. 응. 우리 감사님 오늘 출근 안 하셨네? 아, 그래? 이 노래를 많이 불러야 돼. 음악이 너무 커. 오소서 님이여 님이시여 촉촉히 젖은 입술로 바람에 피어 구름에 실려 살짝이 웃소서. 오소서 님이여 님이시여 선바람 모습 그대로 그 돌이키지 말고 꽃길을 따라 살짝이 웃소서. 낙수물에 머리를 감고 달빛에 머리를 빗고 님의 웃음 길목에 서서 사모하는 가슴 아리 아신다면 오소서 님이여 님이시여 살짝이 서서. 낙수물에 머리를 감고 달빛에 머리를 빗고 님의 웃음 길목에 서서 사모하는 가슴 아리 아신다면 오소서 님이여 님이시여 잽싸게 웃소서. 오소서 님이여 님이시여 잽싸게 웃소서. 어?